이전 영상에 이어서 하나님께서 사람들에게 주신 10가지 계명에 대해 자세히 알아보겠습니다. 출애굽기 20장 13절을 읽어보겠습니다. 살인하지 말지니라. 요즘은 살인이 참 많은 세상입니다. 칼로 남을 찔러 죽이기도 하고 술을 먹다가 화가 나서 술자리에서 사람을 죽이기도 하는 등 뉴스에 보면 살인사건이 굉장히 많이 나옵니다. 그런 살인은 안 했을지라도 사람들이 살인인지 모르고 하는 살인사건도 있습니다. 미국의 어느 의사가 찍은 영상이 하나 있습니다. 그분은 산부인과 의사인데 임신 중절 수술을 계속하다가 자꾸만 마음에 거리껴서 나중엔 한 가지 결심을 했답니다. 더 이상은 중절 수술을 안 하겠다고 결심하고 태 속에 있는 아기를 사진으로 찍었어요. 태 속에 있는 아기 사진을 찍고 수술을 할 때 다리, 팔을 잘라서 끄집어내는 사진도 찍었습니다. 나중에는 목도 잘라서 끄집어내는 분명한 살인을 사진으로 담았습니다. 이렇게 수없이 살인이 저질러져도 많은 사람들은 그것을 살인이라고 생각하지 않습니다. 또 간음하지 말라는 계명이 있습니다. 간음이라는 것은 정당한 부부간의 성행위 외의 성행위입니다. 엄밀히 말해서 결혼한 사람이 다른 이성과 관계를 맺는 것은 간음이고, 결혼하기 전 처녀나 총각 시절에 성적 생활을 한 것은 음란이라고 구별합니다. 지금 많은 사람들이 결혼 약속을 하면 벌써 성생활을 합니다. 그것도 원칙적으로 말하자면 음행입니다. 약혼은 결혼한 것이 아니에요. 결혼식을 올릴 때부터가 부부입니다. 물론 어떤 환경 때문에 결혼식을 못 올릴 경우 두 사람이 마음속으로 우리 이제 부부가 되자 하고 약속하고 부부가 되었으면 결혼 생활을 해도 상관없습니다. 어떤 분께서 약혼한 사이에 성생활을 하는 것이 죄냐고 물어보셨습니다. 저는 두 사람 사이에 문제가 생겼을 때 그 약혼이 깨질 수 있다고 말했습니다. 결혼 전까지는 아직 부부가 아니니까 말입니다. 결혼을 하고 부부가 되면 부부로서 모든 사람 앞에, 증인들 앞에서 공인이 되는 것입니다. 이러한 문제를 성경은 금하고 있습니다. 그 다음 16절을 읽어보겠습니다. 네 이웃에 대하여 거짓 증거하지 말지니라. 거짓 증거라는 말은 사실이 아닌 것을 사실인 것처럼 말하는 것입니다. 네 이웃의 집을 탐내지 말지니라. 네 이웃의 아내나 그의 남종이나 그의 여종이나 그의 소나 그의 나귀나 무릇 네 이웃의 소유를 탐내지 말지니라. 무엇이든지 마음에 탐심을 가지는 것도 죄라고 분명히 말하고 있습니다. 이어서 마태복음 5장을 통해 예수님께서는 이러한 죄에 대해 어떻게 말씀하고 계신지를 살펴보겠습니다.
옛 사람에게 말한 바 살인치 말라. 누구든지 살인하면 심판을 받게 되리라 하였다는 것을 너희가 들었으나 나는 너희에게 이르노니 형제에게 노하는 자마다 심판을 받게 되고 형제를 대하여 라가라 하는 자는 공회에 잡히게 되고 미련한 놈이라 하는 자는 지옥불에 들어가게 되리라. 조금 전에 읽은 출애굽기 20장에서는 살인하지 말라고 했습니다. 살인하면 심판을 받게 된다고 했습니다. 그런데 예수님의 말씀은 뭔가 조금 다릅니다. 여기 마태복음에 기록된 말씀에서 옛 사람에게란 구약 성경을 가리킵니다. 구약 성경에서는 살인을 하면 심판을 받는다고 말했지만 예수님께서는 형제에게 화를 내는 사람마다 심판을 받게 된다고 말하고 계십니다. 죄가 얼마나 세밀한 문제인지 함께 생각을 해봅시다. 사람들은 죄라고 하면 살인한 죄, 도적질한 죄 등 끔찍한 죄만 생각하고 화를 내는 것은 죄라고 생각하지 않습니다. 그러나 화를 한 번 낸 것도 죄입니다. 여기 노한다는 말은 성낸다는 뜻입니다. 화낸다는 말입니다. 아마 여러분 중에 살면서 한 번도 노해보지 않은 사람, 성내보지 않은 사람은 없을 것입니다. 그런데 많은 사람들은 화내는 것이 죄인지 모릅니다. 그 죄를 아무렇지도 않게 짓고 지나치는 것입니다. 이것은 상당히 큰 문제입니다. 화를 내는 것이 왜 죄일까요? 화는 혈기입니다. 사람의 피 속으로 죄가 흘러들어가서 혈통을 쫓아 대대손손 내려갑니다. 우리가 혈통을 이을 때 피를 받아서 태어나는데 이 흐르는 피 속에 죄가 있다는 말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혈기를 부려요. 노한다는 말은 혈기를 부리고 화내는 것인데 피 속에 흐르는 죄성이 노기로 나타나는 것입니다. 가장 기초적인 죄가 노하는 죄입니다. 어떤 사람은 화나면 노발대발합니다. 굉장히 많이 화내는 사람도 있고 적게 화내는 사람도 있습니다. 그러나 많고 적고 간에 마찬가지입니다. 기초적인 죄부터 시작해서 우리의 죄가 차츰차츰 드러나는 것입니다. 노하는 죄에서 여러 가지 모양으로 죄가 발전되어 가는 것입니다. 그 죄의 결과가 어떻게 된다고 기록되어 있습니까? 노하는 자마다 심판을 받게 된다고 예수님께서 말씀하시고 있습니다. 라가라 하는 자는 공회에 잡히게 되고 미련한 놈이라 하는 자는 지옥불에 들어가게 됩니다. 지옥 가는 죄는 큰 죄뿐만이 아닙니다. 아주 작은 죄로도 지옥에 간다고 되어 있습니다.